우리 보좌관님 예산 챙기고 계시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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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 <laughs> 몇 가지 굵직굵직한 기간을 다져야 되는 사업들이 있는데 이 여의도도 비즈니스 같은 게 있어요.
네, 네, 네.
의원님들은 하나의 중소기업이고 또 이제 그 우리의 거래처가 또 부처이기도 하거든요.
음,
부처별로 본인 상임위의 어떤 의원님들의 관심사항을 또 각별히 더 챙기는 것도 있지만 또 의원님들별로 이런 요구사항을 지역별로 또 부처가 또 나름의 방식으로 또 챙기기도 합니다.
네, 네, 네. 음, 네, 네, 네.
그런데 예를 들어 한 지역의 현안인데 의원이, 지역구 의원이 아닌 분도 같이 보태서 요청을 한다.
음,
정말 송구한 일이지만 저희가 그 겹치는 부분에 있어서는 때로는 저희 지역의 일들을 하나쯤 빼더라도 이거 먼저 해주세요 같은 방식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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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때로는 그게 특교일일 때도 있고요. 네, 때로는 정규 예산에 들어오는 방식도 있는데 우리 그 달서구에 계신 의원님들도 물론 열심히 하시겠지만 저 역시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이제 부처하고 이야기할 때 이 부처는 특히 우리 당도 관심 있는 사안입니다 라고 하면 부처 입장에서는 여야가 의원들이 공의 관심을 가지면 그 부분의 예산을 배려하기가 더 쉽기도 하고 배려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예, 네. 그렇겠네요. 네, 네, 네.